안녕하세요. 여기는 논산의 김영남씨 변원에 왔거든요. 지금 시간이 조금 늦어서 해가 질라 그러는데 그래도 온 게 아쉬워서 동영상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우리 영남 사장님, 일반하고 환경 미네랄 농법의 벼 차이가 무엇에서 느낄 수 있나요?
벼 색깔이나
예.
저기 보면은 미네랄 안 뿌린 것이 키가 더 커요.
아, 예.
더 크면서 지금 현재 이 잎을 보면은 잎이 약간씩 누웠어요.
예. 예. 아, 잎이 누웠어요?
잎이 쓴 것이
예.
몇 개 셀 정도예요.
예.
잎이 쓴 것이.
예.
그리고 잎이 대표적으로 누워 있고,
예.
키가 크고요.
예, 키가 크고.
그리고 이제 여기는 미네랄 안 뿌린 거예요.
예.
미네랄 뿌린데 바로 여기 옆인데.
자, 이제 거기에 보면은 이번 태풍에 넘어진 장국이 많이 있잖아요.
예. 예. 아, 지금
예.
하나, 둘, 한 몇 군데 지금 약간 누웠어요, 지금.
예. 예, 배가 누웠죠. 예.
예, 좀 도복이 돼가지고 지금 엎쳤어요, 쉽게 얘기하면은.
예. 예, 예.
예.
예. 이쪽에는 어쩐가요, 지금?